할렐루야. 오늘 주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은혜들이 여러분 각 심령 위에 충만하게 채워지기를 한 번 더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많은 문제를 만나요. 이 문제라는 것이 예고 없이, 장소에 관계없이 우리의 삶 속에 그냥 밀려 들어옵니다. 문제를 문제라고 부르는 것은 우리가 해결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건 문제가 아니죠. 내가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이 내 삶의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문제를 만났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으로, 어떤 방법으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해 가고 계십니까? 예수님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주님에게도 많은 문제들이 찾아왔어요. 예수님이 문제 있는 분이기 때문에 문제가 찾아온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무슨 범죄를 하시거나 예수님이 이 땅에 살면서 문제를 일으키는 사고적 삶을 살아서 문제가 일어난 게 아니에요. 주님에게 일어나는 대부분의 문제들은 주님을 넘어뜨리려는 자들의 함정, 주님을 음해하는 자들의 모함 때문이었습니다. 오늘도 그런 모습이 나오거든요. 주님이 사람들과 함께 모여있는 장소에 한편 손 마른 사람을 데리고 왔어요. 누가 데리고 왔냐면 주님을 함정에 빠뜨리려는 대적자들이 이 한편 손 마른 사람을 주님 앞에 일부러 데리고 온 거예요. 그리고 주님에게 어떻게 하나 보자 하는 심정을 가지고 이 한편 손 마른 자를 한번 고쳐보십시오, 이렇게 주님에게 이야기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알잖아요. 주님이 그까짓 그 한편 손 마른 자 고치는 것이 뭐이 그렇게 힘든 일이겠어요. 그런데 문제는 주님이 이 한편 손 마른 사람을 고치는 시점이 안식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자, 이 한편 손 마른 사람을 고치면 예수님은 안식일을 범하는 범법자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고치지 못하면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이 망신을 당하는 거예요. 대적자들에게 주님이 엉터리라고 하는, 주님이 뻥쟁이라고 하는 이런 빌미를 제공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고쳐야 됩니까? 고치지 말아야 됩니까? 이 사람을 고치는 것이 중요한 문제입니까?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 문제입니까? 만일 여러분들이 한편 손 마른 사람의 입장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말을 하시겠습니까? 아, 주님 괜찮아요. 저 안 고쳐도 돼요. 예수님이 안식일 잘 지키십시오. 주님에게 이런 말씀 하겠습니까? 아니면 주님 저 고쳐주세요. 저는 안식일이고 뭐고 저는 그런 거 관심 없습니다. 제가 평생을 한쪽 손이 없는 상태로 살았는데 오늘이 나에게 다가온 최고의 기회고 마지막 기회가 될지도 모르는데 주님 내 손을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주님 앞에 매달리시겠습니까? 도대체 주님은 어떤 결정을 하셔야 되는 거죠? 우리 주님의 결정에 따라서 예수님이 살 수도 있고 손 마른 사람이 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요, 안식일을 범한 죄로 인하여 주님이 공개적으로 처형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요, 안식일을 얼마나 잘 지키려고 노력을 했는지 39개 조항을 만들어서 사람들의 삶을 안식일에 꼼짝 못하도록 꽉 어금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범한 자가 있다면 다 길거리에서 돌 한두 개쯤을 가지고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왔다가 이 사람은 안식일을 범한 범법자다, 우리가 돌로 쳐야 된다. 그러면요, 돌멩이를 다 들어서 공개적으로 때려 죽였습니다. 자, 주님이 지금 그런 위기 앞에 있는 거예요. 한 번 더 질문하겠습니다. 고쳐야 됩니까? 고치지 말아야 됩니까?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 위기에서 예수님이 또 이 한편 손 마른 자가 살아날 수 있을까요? 주님은 조금도 물러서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대적하고 주님을 모함하려는 자들 앞에 주님은 당당하셨습니다. 오히려 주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던졌어요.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냐? 그르냐? 안식일은 도대체 뭐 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날이냐? 만일 너희 집에 아주 값있고 귀하게 기르던 양 한 마리가 웅덩이에 빠졌다면 너희들 그 양이 죽도록 그대로 버려두겠느냐? 아니면 살리겠느냐? 그 양을 살리는 일이 죄를 범하는 일이냐, 옳은 일이냐? 너희들 스스로 대답을 해라. 주님이 그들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이 질문을 통하여 그들에게 도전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는요, 주님의 말씀을 들은 대적자들이 아무도 주님에게 이의를 제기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한편 손 마른 자에게 네 손을 내밀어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을, 그 한편 손 마른 자를 깨끗하게 치유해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우리 인간이 겪고 있는 불행이나 아픔이나 고통이나 우리 인생의 상처들을 그냥 두고 보시거나, 아, 나는 입장이 곤란해, 나는 지금 이런 일을 하면 안 돼, 그래서 외면하시거나 피하시거나 뒤로 미루시거나, 여러분 절대 그런 분이 아니세요. 주님은 우리 인간의 아픔과 상처, 질병을 치유하기 위해서, 고쳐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살려주시기 위해서 우리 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치유자이심을 다시 한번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분은 안식일의 주인입니다. 그분은 안식일을 만드신 분입니다. 그분이 안식일에 한편 손 마른 자를 고쳐주심으로 안식일이 뭐 하는 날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다, 그 말이에요. 성도 여러분, 한편 손 마른 자의 삶은 불행을 안고 사는 삶입니다. 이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한쪽 손을 쓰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한쪽 손이 없는 이 사람의 삶이 얼만큼 당당하고 얼만큼 행복했겠습니까? 늘 움츠러들고 자신감은 없고 사람들이 보면 감추고 싶고, 누군가 이 사람을 바라볼 때마다 아휴, 어쩌니, 어쩌다 저렇게 됐니? 여러분, 이런 반복되는 수 없는 사람들의 동정심은 이 사람의 마음속에 얼마나 큰 상처와 아픔이 되었겠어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뭐예요? 이거 한편 손 마른 이 문제가 당장은 한편 손이 말랐을 뿐, 시간이 점점 가면서 또 이 한편 손 마른 것으로 인해서 어떤 장기가 문제가 생길지, 또 한편 손이 언제 마를지 모르는 불안하고 암담한 삶이 이 사람의 인생의 현주소였습니다. 이 사람은요, 상한 갈대요 꺼져가는 심지와 같은 인생이었다, 그 말이에요. 아픔을 달고 사는 인생, 상처를 달고 사는 인생, 불행을 달고 사는 인생. 불안하잖아요. 언제 내 삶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마치 불빛이 시들시들 꺼져가는 그런 심지와 같은 인생이 이 사람의 인생이었습니다. 앨리슨 래퍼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1965년생인데요.
이 사람이 태어났는데요, 여자분이세요. 태어난 지 6주 만에 어머니가 갖다가 버렸어요. 아버지가 길바닥에 버려버렸어요. 이유가 뭐냐면 태어나면서부터 두 팔이 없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두 다리는 기형이었습니다. 엄마가 이 아이를 낳고 보니까 아이가 축복이 아니라 저주였습니다. 이 아이는 우리 집안, 우리 가정을 망가뜨리는 저주다. 6주 동안을 두 팔이 없고 다리가 기형인 아이를 끌어안고 있다가 이 두 부부가 아이를 갖다 버렸어요. 그런데 아이가 버려졌다는 이야기를 듣고 국가복지원에서 이 아이를 데려다가 복지원에서 키웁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고아원이죠. 여러분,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두 팔이 없어요. 먹을 수도 없고 입을 수도 없어요. 누군가에게 의존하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삶 아닙니까? 다리마저도 기형입니다. 그런 아이를 복지관에 데려다 놨으니 거기에 매달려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불편하고 얼마나 힘들어요. 이 아이는요, 성장하면서 늘 움츠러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두 팔이 없는 것도 움츠러드는 삶이지만 늘 남에게 피해를 주고 남이 동정을 받고 누군가 도움을 받지 않으면 자기 혼자는 먹을 수도 없고 입을 수도 없는 이 자신의 모습이 얼마나 불행하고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어요. 결혼을 했습니다. 아이를 가졌어요. 남편이 이야기합니다. 너 같은 아이 나오면 어떡하니? 아이를 지워라. 남편이 구타를 하고 아이를 지우라고 합니다. 근데 이 앨리슨 래퍼라는 이 여인이요, 끝까지 이렇게 고집을 피워요. 나는 내 평생 소원이 정상적인 아이 한번 낳아보는 게 내 소원이다. 내 뱃속에 있는 아이가 나 같으라는 법이 어디 있느냐. 그래서 남편이 끝까지 고집을 부리는 이 아내를 버리고 도망가 버립니다. 홀로 남겨졌습니다. 두 팔이 없고 자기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여인이 배가 불러오면서 아이를 낳았는데 정상적인 아이를 낳았어요. 여러분, 엄마들 한번 상상을 해봐요. 아니, 두 팔이 없는데 젖병은 어떻게 물리고 옷은 어떻게 입히고 기저귀는 어떻게 갈아요? 그럼 어떻게 이 아이를 혼자 키울 수 있어요, 여러분? 국가기관에서 나왔습니다. 아이를 포기하십시오. 아이를 입양 보내십시오. 근데 이 래퍼가 고집을 피웁니다. 저는 죽어도 이 아이를 내어주지 않겠습니다. 제가 키우겠습니다. 근데 누가 보아도 아이를 키울 수 있는 형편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래퍼가 아이를 키웁니다. 입으로 젖병을 물고 아이의 젖을 먹입니다. 입으로 아이의 옷을 입히는 연습을 합니다. 여러분, 똥 싼 아이의 기저귀를 입으로 물고 가서 화장실 가서 두 다리를 비벼서 그거를 빨아댑니다. 아이를 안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아이를 옷을 입히고 아이의 몸과 어깨와 허리 사이에 띠를 갖다 대고 그 띠를 물고 다니면서 이 아이를 키웁니다. 얼마나 불행한 인생입니까? 이걸 행복하다고, 이거를 대견하다고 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무슨 해결의 길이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 그 아이가 성장을 했다고 칩시다. 그 아이가 성장하면서 그런 엄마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아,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엄마가 나를 키워내서 너무 대견하다, 우리 엄마 훌륭하다, 그럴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나는 저런 엄마 꼴 보기 싫어, 난 저런 엄마하고 살기 싫어하고, 만약에 그 아이가 자기를 낳아준 엄마에 대해서 불편한 마음을 갖는다면 이 여자에게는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얼마나 많은 불행이 겹쳐오겠어. 상한 갈대요, 꺼져가는 심지 아닙니까? 내일을 예측할 수 없는, 내일을 알 수 없는 불안한 인생 아닙니까? 여러분, 한편 손 마른 사람의 이 불행, 고통, 아픔, 여러분 누가 해결해 줄 수 있습니까? 아무도 해결해 줄 수 없어요. 그런데 이 한편 손 마른 사람의 인생을 누가 바꿔주고 누가 회복시켜 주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 한편 손 마른 사람의 손이 되어주시고 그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그에게 하나님이 다가와서 생명의 메시지를 주었을 때 그 사람이 새로운 사람, 온전한 사람, 아버지 상상할 수 없는 기적을 받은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에게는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생명의 능력이, 치유의 능력이, 회복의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아픔도 어떤 상처도 문제될 게 없어요. 여러분, 예수 못 만나는 게 문제지 예수만 만났다 그러면 우리 인생은 바뀌어지고 달라지는 거예요. 이 래퍼가요 끝까지 그 아이를 포기할 수 없었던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주님 때문입니다. 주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셨다. 주님이 저 아이를 내게 주셨다. 내게 주님이 계시면, 내게 주님이 함께 하시면 다른 사람은 다 외면하고 다른 사람은 다 떠나고 다른 사람은 다 날 버려도 주님은 절대로 날 버리지 않는다. 주님이 힘 주시면 이것보다 더한 것도 감당할 수 있다. 여러분, 신앙으로, 믿음으로, 주님으로 이 여자가 일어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여자가 18년 전에 우리나라 왔더라고요. 기록에 보니까 그때요, 공항에서 휠체어를 밀고 들어온 아이가 누구였냐면요, 래퍼가 난 6살 난 아들이었습니다. 이 6살 난 아들이요, 자기 엄마의 모습을 보고서요, 엄마의 팔이 되고 엄마의 다리가 되어주고, 얼마나 이 아이가 엄마를 사랑하는지, 자기를 이런 몸으로 자기를 키워주신 엄마에 대해서 얼마나 효도하는지. 그 타이틀이 뭐라고 붙은 줄 아세요? 아픔의 어머니 효자 아들. 이렇게 타이틀이 붙어 있어요. 성도 여러분, 신앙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모든 것을 이겨내는 능력이 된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 여러분들의 모든 아픔과 상처를 치유하고 다시 여러분들을 회복시킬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이 자리에 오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누구든지 새로 고침, 새 인생이 시작됩니다. 어제까지 무슨 삶을 살았던지 뭐가 그렇게 중요해요? 예수 만나지 않고 사는 건 아픔이고 예수 안 만나고 사는 건 힘든 삶이에요. 그건 정상이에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 만나면 그 순간부터 우리 삶은 리셋이 된다는 거예요. 리셋이 된다는 거예요. 새로 고쳐지고 다시 출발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이 한편 마른 사람의 손만 고쳐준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읽었잖아요. 주님 앞에 나온 모든 사람들의 병을 다 고쳐주셨다 그래요. 주님이 안 고쳐준 사람은 딱 한 사람이에요. 믿지 않는 사람, 대적하는 사람, 주님을 의심하는 사람, 주님의 치유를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은 고침받을 수 없지만 살려주세요, 치유해 주세요, 주님 은혜를 구합니다, 주님 나를 만져주세요, 아버지 앞에 고백한 자마다 주님이 다 고쳐주셨으니 여러분들의 문제도 다 해결해 줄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사람의 한편 마른 손 마른 사람의 질병을 고쳐주신 날은 안식일입니다. 안식일이 무슨 날입니까? 안식일 쉬는 날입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왜 안식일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까? 안식일을 사용하고 있는 교회는 이단입니다. 안식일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부정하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인하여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와 복음운동을 바르게 믿고 따르지 않는 자들이 사용하는 단어들이 안식일입니다. 예수님이 안식일 다음날 부활하심으로 이날에 성령과 교회와 하나님이 이날에 하나님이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안식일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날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안식일이 아니라 주일을 지킵니다. 주일은 무슨 날입니까? 주일은 세 가지의 역사가 일어나는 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일하시는 날이 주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요, 주일에 일하세요. 여러분이 주일에 주님 앞에 나왔기 때문에 주님은 여러분들을 치유하시고 여러분들의 삶을 회복시키시는 아버지가 영육간에 놀라운 능력과 권세로 우리 안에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일에는요, 주님이 활동하세요. 물론 주님은 24시간 365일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일하시지만 특별히 주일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들을 향하여 주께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주일은요, 주님 앞에 나오는 날이에요. 그래서 나와야 되는 날이에요. 여러분, 주일은 집에 있는 날이 아니에요. 주일은 사업하는 날도 아니고요. 주일은요, 오로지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 앞에 고치고 새로워지고 은혜 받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오는 날, 이 날이 주님이 원하시는 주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주님 앞에 나오는 자, 이 모든 자들을 치유하고 회복시키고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일이요, 얼마나 귀한 날입니까? 하나님이 주일마다 우리의 삶을 다시 고쳐주세요. 한 주간 월, 화, 수, 목, 금, 토, 여러분들이 어떤 삶을 살았든지 주일 딱 이 자리에 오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내가 받아야 할 은혜의 통로를 주님이 아시고 주께서 나를 다시 고쳐가지고 이번 이제 돌아오는 다음 또 월, 화, 수, 목, 금, 토를 더 힘있게 살도록 아버지가 우리를 이렇게 세우시는 날이 오늘 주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은 주님의 고침과 새로 여러분들의 삶을 회복시키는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문제가 있잖아요. 우리의 삶에도 아픔이 있어요. 이 한편 손 마른 사람처럼 우리의 삶 속에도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정말 많은 문제들을 갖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우리 마음속에서 병을 일으켜요. 마치 꺾여진 상한 갈대처럼, 꺼져가는 심지처럼 우리의 삶을 늘 불안하고 아프고 힘들게 만든다, 그 말이에요. 트라우마라는 말 쓰거든요. 트라우마가 뭐지요? 여러분, 정신적인 상처를 트라우마라고 그래요. 쉽게 말하면 보이지 않는 우리 몸의 흔적들이에요. 아픔들이에요. 상처들이에요. 근데 보이지 않는 이 아픔과 이 상처들이 가만히 우리 속에 있느냐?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이 트라우마라고 하는 것은요, 어떤 지점에 가면, 어떤 상황에 가면 확 일어나 버려요. 다시 우리의 삶을 다시 막 불편하게 만들어 버려요.
이거 해결받아야 돼요. 가라앉혀 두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청소해버리고 치유받아야 할 것들이에요. 특별히 여러분 어린 시절 이 트라우마를 가진 사람들이 성인이 되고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고 그러면요, 이 상처와 이 아픔들이 자녀들의 삶에 굉장히 큰 문제를 일으킵니다. 멀쩡했던 부부가, 젊은 부부가 결혼한 지 한 달도 안 돼서 이혼을 해요. 왜 그럴까요? 겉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 누가 봐도 어떤 문제도 발견할 수가 없는데 이 둘 사이에 극복할 수 없는 이 마음의 상처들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들 중에도 이런 여러분 속에 있는 보이지 않는 상처의 흔적들이 얼마나 많아요. 저에게도 그런 상처가 있거든요. 아버지라는 이름이 참 얼마나 좋은 이름이에요. 아버지 그러면 여러분 참 존경심이 되고, 아버지 그러면 여러분 참 의지가 되고, 아버지 그러면 여러분 얼마나 든든해요. 근데 저는 아버지가 그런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아버지 그럼 무섭고, 아버지 그러면 막 심장이 떨리고, 아버지 그러면 막 갑자기 불안해지고, 이게 뭐 트라우마예요. 아버지로부터 받은 상처 때문에. 이 트라우마는요, 뭐 없어지지가 않아요, 여러분. 이게 치유가 되기 전까지는요, 없어지지가 않아요. 멀쩡하게 가만히 있다가도 누군가 아버지 부르면 내 안에서 막 갑자기 불안해지는, 저는 이런 경험들을 수도 없이 많이 겪으며 살아왔습니다. 치유가 돼야 돼요. 오늘 저 앞에 나오신 여러분, 여러분 안에 어떤 아픔이나 어떤 상처나 어떤 질병이나 어떤 문제가 있거나, 여러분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게 얼만큼 작냐 크냐 안 중요해요. 얼마나 오래되었느냐 안 중요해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만져주셔서 우리를 치료해 주셔서 우리를 일으켜 주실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는 자에게 기적이 일어나요. 내 손을 내밀어라 그랬거든요. 근데 여러분, 바보가 아닌 동안에는 지금 손이 말라 비틀어져서 이 손을 못 쓰는데 주님이 네 손 내밀어! 누가 봐도 뭐야 저거, 웬 바보짓이야 이럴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왜 손을 쓰지 못하는 이 사람에게 예수님이 내 손을 내밀어라 이렇게 말했겠어요? 그것은 이 한편 손 마른 사람이 주님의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내밀 때 주님이 회복시켜 주시려는 기적을 준비하고 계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시간에 주님 앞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문제나 아픔이나 상처들이 있다면요, 그냥 내놓으셔야 돼요. 주님, 이게 제 아픔이에요. 이게 제 상처예요. 주님, 이게 제 힘든 문제예요. 주님, 지금 내가 이게 해결할 수 없는 문제예요. 이것을 내 손을 내밀어라 하듯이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내놓습니다. 주님 내놓습니다 하고 내놓으면 아버지가 즉시 해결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설교 듣고 그냥 가시면 안 돼요. 이거 구경꾼처럼 앉아 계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에게 결단이 필요합니다. 계속해서 반복되는 상처, 계속해서 반복되는 내 안에 있는 이런 불안함과 이런 많은 것들을 그냥 여러분 지니고 살고 싶으세요? 상한 갈대처럼 꺾여져서 언제 버려질지 모르는, 여러분 이런 상태로 살고 싶으시냐고요. 꺼져가는 심지처럼 불안하고 위태롭고 조마조마하고, 여러분 이런 삶 살고 싶으세요? 해결받아야 돼요. 이게 깨끗하게 해결돼야 돼요. 여러분, 여기 있는 꽃대 하나가 우리 힘으로 꺾여지면 우리는 절대 정상으로 만들 수 없어요. 아무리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 와도 저기 꺾여 있는 꽃대는 정상으로 만들 수 없어요. 여러분 속에 있는 그 어떤 상처나 그 어떤 아픔도 누구도 어루만질 수 없다면 주님이 하실 수 있는 줄로 믿고 이 시간 치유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꺼져가는 심지 얼마나 불안합니까? 1분 후에 꺼질지 5분 후에 꺼질지 얼마나 불안합니까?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생명이 되어주시면, 예수님이 그 불꽃을 잡아주시면 영원히 꺼지지 않는 활활 타오르는 불꽃이 됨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우리 치유받으십시다. 우리 고침받으십시다. 제가요, 우리 아버지 문제를 치유받았어요. 내가 치유받지 못했다면 난 정말 이런 설교하지 못했을 겁니다. 제가 이런 설교를 당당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것은 제가 그런 치유를 받았기 때문이에요. 회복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주님이 내 마음 만져주시고 주님이 내 안에서 이런 상처들을 다 고쳐주셨어요. 그러니까요, 지금은 은혜가 돼요. 여러분, 참 웃기는 이야기인데요. 아버지를 생각하면 늘 불안하고 늘 두려워했던 제 마음속에 어느 날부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천국 가면 아버지를 보겠구나. 그때는 내가 기쁜 마음으로 아버지를 보겠구나. 이런 마음으로 제 마음이 바뀌어버렸어요. 무슨 일이 일어난 겁니까? 내가 아버지를 용서하고 내가 아버지를 이런 거 한 게 아니에요. 내가 그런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 내가 이벤트를 한 게 아니라니까요. 주님이 어느 날 오셔서 제 마음을 만져주시니까, 제 마음에 이 상처를 주님이 보듬어 주시니까 그냥 어떤 시점인지요, 그냥 사라져 버리더라고요. 그냥 은혜가 되더라고요. 은혜가. 성도 여러분, 오늘이 여러분 인생에 이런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만져주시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이 시간 만져주시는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